안녕하세요, 김선교입니다. 오늘도 또 찾아뵙게 됐습니다. 지난번 영상이랑 옷이 같을 수도 있는데요. 이제 겉옷이에요. 겉옷이라서 이렇게 걸쳐 입는 옷들이라서 입은 거고, 네, 중요한 건 다 갈아입었습니다. 네, 그래서 같은 옷으로 같은 날 찍어서 한 게 아니라 다른 날인데 이제 겉옷만 안 갈아입었다는 거. 여러분도 매일 패딩 갈아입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저도 이제 비슷한 옷인데 어쨌건 눈이 많이 와가지고 제설 작업 좀 끝내고 오전에 오후에 강의 있어서 이제 강의하고, 그리고 이제 잠깐 시간이 좀 나서 좀 나누려고 하는데, 오늘은 이런 주제 한번 나눠보려고요. 믿음으로 고백하는게 무서워요. 믿음의 고백을 뱉는 게 무서워요. 이런 이야기가 청년들이 굉장히 많이 이 상담 중에 제일 많이 나오는 이야기 중에 하나예요. 더 이상 자기를 못 믿겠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이야기를 뱉는 이유는 대부분의 경우는 그렇게 막 믿음으로 고백했다가 주님 따를 거예요, 막 헌신할 거예요, 아니면 나 이렇게 살 거예요, 뭔가 마음이 뜨겁고 열정적으로 막 뭔가 반응이 되어질 때는 그걸 뱉었다가 영락없이 넘어지는 경험들을 했고, 이게 누적이 되어지면 더 이상 이제 나를 못 믿겠는 거죠. 내 말도 못 믿겠고 이게 진짜일까 하는 생각이 들게 되어져서 더 이상은 이제 믿음으로 고백하는 게 망설여지고 무서워지는 지경에 이르러요. 그래서 우리가 뭐 경험해 보셨지만 수련회 가서 은혜 받으면 별별 소리 다 하잖아요. 누가 보면 막 진짜 당장 순교할 것처럼 막 기도하고 그러잖아요. <laughs> 근데 그 열정과 그 뜨거움, 와가지고 막 변화된 것처럼 막 하는데 그게 뭐 얼마나 가시던가요? 시간이? 뭐 2주 가면 진짜 많이 간 거죠, 사실. 원래대로 돌아오는 이제 내 모습을 보다 보니까 아, 내 의지가 내가 하려고 하는 어떤 결정이 이 정도까지밖에 안 되는구나 라는 게 이게 누적이 될수록 반복되어질수록 그렇게 인식이 되어져요. 그러니까 더 이상은 믿음으로 고백하는 게 참 쉽지 않고 힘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믿음의 고백이라는 영역을 생각할 때 항상 제가 이걸 중요하게 생각하는 영역은 뭐냐면, 그래서 사단이 내 연약함이나 자꾸 넘어지는 내 모습을 보게 만들어서 더 이상은 믿음으로 고백하는 고백조차 못 뱉게 만드는 거, 이런 것으로 우리를 공격하기 때문에 난 또 넘어질 거야, 아니면 난 또 엎어질 거야, 이런 생각들을 갖게 만들어서 더 이상은 그 자리에 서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 막 열정적인 헌신을 망설이게 하고 주님 앞에 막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들을 더 이상 못하게 하는 이런 일들이 자꾸 일어나게 되어지는 거죠. 믿음으로 고백하는 게 무섭다면 전혀 무서워하지 않으셔도 돼요. 무슨 이유 때문이냐면, 내가 만약에 내 상태를 보고 고백하는 거라면 당연히 기분이 좋고 열정적이고 뭔가 막 마음이 뭐가 꿈틀꿈틀 거릴 때는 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가 막 운동할 마음이 갑자기 생겨가지고 뭐 이렇게 갑자기 막 영상이나 이런 거 보다가 막 몸짱 막 이런 거 나와가지고 막 하는 거 보면은 갑자기 막 불이 붙어요. 막 운동, 나도 운동 좀 하고 싶은데, 그래서 사람들한테 주변에서 막 다 알리고 다니는 거죠. 나 운동할 거야, 막 운동 이제 할 거야, 이제 헬스 다닐 거야 이러면서 헬스를 끊는데요. 대부분의 경우 실패하는 사람들의 이렇게 순서를 잘 보면요, 헬스장에 가면 꼭 이게 먼저 좀 해보고 이렇게 좀 익숙해질 때까지 좀 경험해봐야 되는데, 먼저 가자마자 석 달치를 끊어요. 헬스장에 가면. 그러니까 한 달 하면 뭐 예를 들면 뭐 7만 원인데 세 달 하면 10만 원, 12만 원 뭐 이렇게 해준다 이렇게 하니까 이거 완전 이득인데 이래가지고 그냥 막 세 달치를 한 번에 끊어버리는 거죠. 그리고 나서 한 달도 채 못 가고 회원권은 그대로 있고, 그리고 또 운동을 끝까지 잘 못하는 사람도 특징은 뭐냐면 운동을 시작을 안 하고 운동복부터 사요. 그래갖고 운동복을 주문해놓고 올 때까지 운동하면 되잖아요. 그럼 올 때까지도 운동 안 해요. 오기 전에 이제 운동을 제대로 시작할 거니까 오기 전에 많이 먹자, 많이 놀자 이런 마음으로 또 버텨요. 그럴 때 이미 의지가 사라지고 이제 점점 점점 마음이 식어져 가는 거죠. 그리고 나서 새 운동복들은 다 고스란히 또 찬장에 들어가 있고, 이런 식의 반응들을 보게 되어지면요, 아, 난 작심삼일이구나, 내 의지는 여기까지밖에 안 되구나, 요 상태가 되어졌을 때가 이제 우리가 망설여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 상태를 보고 믿음의 고백을 한다고 했을 때는 뜨거울 때는 뱉을 수 있는데 내 상태가 좋지 않을 때는 하기 어려운 거예요. 그냥 믿음의 고백을 하기가 무서워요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했다가 실패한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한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더 이상은 이 영역에 대해서 할 수가 없고 난 더 이상 시도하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믿음의 고백이라는 건요, 어떤 원리냐면 내가 뭐 할 수 있다 없다, 내 의지가 강하다 약하다 이런 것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 믿음의 고백은 믿는 대상, 그 대상을 믿는 믿음으로 하는 고백을 믿음의 고백이라고 해요. 내가 얼마나 잘 붙드느냐, 내가 얼마나 잘 지키냐에 달려있는 게 아니라 내가 지킬 수 없어서 나를 지켜주실 분을 믿는 믿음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이 고백을 지켜주실 분, 이 고백을 고백되게 해주실 분을 믿는 믿음으로 고백하는 거기 때문에 내 의지나 내 현재 상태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렇다고 아 그럼 뭐 될 대로 되라 이런 식의 태도를 가지라는 건 아니죠. 이런 거 맞아야 돼요.
어? 맴매 만질 거야?
히브리서 11장에 보면요, 믿음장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믿음장은요, 우리가 가만히 진짜 진지하게 한번 제대로 살려고 믿음장을 읽어보면 우리 안에 내려지는 결론이 어떤 결론이 내려지냐면, 나도 한번 해볼까 이런 마음보단 아휴 나는 안 되겠다, 아 막 턱으로 켜고 막 이러고 죽는다는데 그 믿음을 지켰던 사람들 내가 어떻게 닮을 수 있겠어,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들 거라는 걸 알았나 봐요. 그래서 12장에 넘어가자마자 2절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 그게 네 의지로 견고한 마음으로 그렇게 살아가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야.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봐. 너의 믿음의 주인, 주체, 그러니까 너의 믿음을 지켜주시고 너를 온전하게 하실 수 있는 이인 예수님을 바라봐. 그분을 믿는 믿음으로 고백해. 주님 지켜주세요. 주님 저 이렇게 살려고 하는데 주님이 지켜주세요. 이렇게 고백하는 게 믿음의 고백이에요. 믿는 그 믿음의 대상을 보고 고백하면 그 고백을 고백되게 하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고백하는 거. 이게 믿음의 고백이에요. 그러니까 내 어떠함 때문에 망설이거나 두려울 이유가 전혀 없겠죠. 믿음의 고백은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 믿음의 고백을 한다는 건 내가 오늘 살아갈 방향을 결정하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만약 말을 안 했다, 고백을 안 하고 어차피 넘어질 거니까 어차피 안 할 거야. 그러면 그걸 허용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믿음의 고백을 뱉는다는 말은 나는 오늘 이 방향으로 살 거야. 살려고 몸부림칠 거야. 바라볼 거야. 설 거야. 이런 결정이기 때문에요. 그 고백을 지켜주세요. 하나님 저 오늘 주님 따라요. 주님 말씀에 순종할 거예요. 나 오늘 주님 앞에서 헌신할 거예요. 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은 그렇게 뱉을 수 있는 거예요. 내 삶의 방향을 결정하는 일이기 때문에 뱉어야 돼요. 어떻게 살 것인지, 무엇을 바라볼 것인지를 결정하는 고백이기 때문에요. 믿음의 선포와 믿음의 고백은 절대 망설이시면 안 돼요. 내 어떠함 때문에 주저하지 마시고요. 오늘 그 믿음의 고백을 뱉으셔야 돼요. 주님 순종하겠습니다. 주님 따라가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서겠습니다. 주님 헌신하겠습니다. 내 상태를 보는 게 아니라 이 고백을 고백되게 하시고 지키시고 온전하게 하실 주님 믿는 믿음으로 오늘도 고백합니다. 라는 그 믿음의 고백 올려드리는 게 바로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러니까요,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망설이지 마시고 오늘 고백하세요. 여러분의 오늘의 삶의 방향성이 예수 그리스도께로 향하는 그분을 따르는 것으로 맞춰질 수 있도록 오늘 같이 한번 그 믿음의 선포와 고백을 함께 올려드려 보는 건 어떨까요? 함께 믿음의 선포 주저하지 마시고 도전합시다. 주님 앞에 고백하고 그 방향으로 걸어 나아가기로 결정합시다. 여러분의 걸음을 응원합니다. 화이팅!